자, 굿모닝 화려한 날날입니다. 오늘 지금 어저께 들어간 종목들 이엑스티, 고려시멘트 뭐 삼 퍼센트대, 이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죠. 얘는 한 육 퍼센트까지 올랐었네요. 네, 고려시멘트. 이엑스티도 지금 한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. 서원 이 퍼센트, 그 다음에 유엔젤 이거는 일 점 육 퍼센트, 요거는 좀 약하지만 일 점 이 퍼센트, 이 점 사육 퍼센트, 이 점 팔 퍼센트죠. 범양건영 뭐 삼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이 점 사 퍼센트, 영화테크 뭐 한 삼 퍼센트 정도, 삼 점 팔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, 유진 삼 점 삼이, 다 삼 퍼센트 놀고 있죠. 요 조금 약한 것도 있지만, 네, 어저께 드린 종목들은 올 빨강입니다. 그리고 전날에 드린 종가 베팅 국동이라든지 이런 애들 지금 엄청나죠. 전날에도 십삼 퍼센트 튀었다가 조금 빠지긴 했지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었죠. 지금 상한가 같죠? 대박이다. 투비소프트 굿. 계속 어제도 오늘 오르고 오늘도 오르고, 네, 넥스트비트도 어제도 오르고 오늘 올랐죠. 네. 좀 크게 볼까요? 어제 너무 종목을 많이 보다 보니 피곤해서 술을 좀 많이 마셨는데 고리띵 하네요. 자, 오 점 구 퍼센트. 부광약품도 어저께 거 다 회복했고, 주연테크 일 점 육팔, 뭐 다 괜찮네요. 그죠? 바디텍메드가 제일 안 좋았죠. 이게 어제도 조금 내렸고 오늘 좀 내렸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올랐네요. 상황상 갭 상승하고 올랐다가 조금 내린 거죠. 자, 키다리 스튜디오, 야, 얘도 이쁘네. 팔 퍼센트, 어제도 칠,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. 이렇게 종가 베팅이 나쁘지는 않습니다. 지금 어제도 뭐 시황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오늘도 뭐 시황이 그다지 좋다고 느끼는데 뭐 대형주 위주로 지금 흘러가고 있고, 오늘은 그래도 조금 전체적으로 흐르긴 오르긴 올랐네요. 네, 오르긴 올랐지만 한 오늘 어제 오늘은 상승이 육백삼 종목 코, 코스피가, 그 다음에 하락이 이백십이 종목, 코스닥이 이 카톡 제 겁니다. 아이, 그 새끼 이거 어, 알람을 꺼야 되는데 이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장 그, 그 영상을 보시다가 자꾸 자기 핸드폰을 보시게 되는데 이런 건 좀 잘 막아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자, 코스닥이 상승이 육백칠, 하락이 이백육, 코스닥, 아, 코스피가 그렇고요. 코스닥이 천사십칠, 하락이 백구십이. 대체적으로 오르고 있죠. 그래서 이게 이 오늘 애들이 전체적으로 그 코스피가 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 지금 현재 코스닥이 일 점 육일육이죠. 이게 지수빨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올랐어요. 올라서 뭐 다행이죠. 하여튼 이게 이제 공개적으로 여러분께 오픈을 하고 지금 진행하는 거라서 좀 마음의 부담감이 좀 있어요. 왜냐면은 지나고 나서 하면은 마음이 편해요. 원래 그 선물할 때 제가 예전에 모의 투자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하다가 어떤 분이 갑자기 그 모의 투자를 보고 일억 정도를 투자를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분하고, 어, 지속적으로 한, 어, 수개월간 제가 한 달에 한 사오백만 원을 벌었어요. 근데 그분이 칠 또는 어, 오 정도를 가져가고 저한테 오를 나눠줬으니까 수익금에 대해서 첫날에 이제 투자를 예, 오천만 원을 해주셨는데 그날에 이제 당일날 예, 제가 애 업고 막 있었거든요. 애 업고 집사람은 일하러 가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날에 첫날에 투자했을 때 오천만 원이 이천만 원이 됐습니다. 이천만 원. 한 방에 막 쑥 반 이상을 날렸죠. 그래 눈이 노래지고 아, 엄청나더라고요. 그래 내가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오는 거예요. 아, 이게 진짜 옥상에 가서 또 이제 뛰어, 번지 점프 또 해야 되나. 그 옥상에 뭐 한두 번 올라간 것도 아니고 저 옥상 올라가는 거는 이제 쉽죠. 거기서 뛰어내리는 건지 아니면 <laughs> 계단을 타고 내려올 건지. 지금 현재는 이제 계단을 타고 내려왔으니까 제가 이때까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거죠. 그 당시 하여튼 할 게 없어 허리, 허리도 되게 안 좋았어요. 그때 그 디스크가 와가지고 뭐 무거운 짐을 든다든지 이런 걸 전혀 할 수가 없어서 갑자기 넋두리가 됐네요. 일단 뭐 거짓말은 아니니까 예, 하여튼 메일로 항상 그분이 이제 메일을 보내줬어요. 그래가지고 첫날에 그래 읽고 도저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다시 메일을 보냈습니다. 메일을 보내가지고 미안하다. 내가 모의 투자만 잘하는 것 같다. 내 이제 현금을 가지고 하니까 도저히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된다라고 보냈죠. 미안하다. 절반 이상이 잃었다. 뭐 칠십 퍼센트 잃은 거죠. 육십 퍼센트 정도. 오천에 이천이 됐으니까 삼천은 날렸죠. 근데 답장이 한 몇 시간 만에 온 거예요. 온 거를 보니까 어, 나는 돈 많다. 걱정하지 마라. 일억을 다시 보내줄 테니까, 일억을 맞춰줄 테니까 모의 투자처럼 해봐라. 아, 진짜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. 지금 연락 안 됩니다. 그 자기 계좌를 이제 비밀번호를 풀고 들어가서 제가 이제 투자를 하는 형식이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그, 그날에 아마 천 몇백만 원을 벌었을 거예요, 아마. 그래가지고 벌고 뭐 며칠 만에 원금 회복을 다 했는지 그날에 원금 회복을 다 했는지 지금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제가 아니다. 그날에 아마 원금 회복을 다 하고 플러스를 만드는 것 같아요. 일억 삼천 이상을 만드는 것 같아요, 그날에. 그래서 그 수익 난 부분을 갑자기 나한테 입금을 시켜주더라고요. 예. 원래 칠 대 삼 정도로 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많이 보내주실 때도 있고, 예, 그랬었어요. 그래. 예, 그 사람 때문에 제가 생활을 한 거예요. 좀 부유하게 생활한 거죠. 이 총구석 지금 사무실이 옛날에 제 어, 집이었습니다. 집. 이 집이 이제 원래는 다른 분이 무상으로 임차를 해주셨던 집이에요. 네, 원래는 프라이드에서 차에서 이제 신혼생활을 하다가 거지 돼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선물 때문에 제가 정말로 이제 일어서게 된 계기가 된 거죠. 아, 나는 진짜 이 길을 가야 되는구나. 물론 그 전에 공부를 하면서 저는 이 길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러면서 매일 이제 백만 원만 수익 내자, 이런 방식으로 이제 수익을 낸 거예요. 그 수익 내는 자리가 이제 차트를 보면 어떤 자리냐면은 이렇게 일 분 자리라 보고요. 이런 자리, 이런 자리. 쑥 들어갔다 쑥 나오는 자리. 일로 볼게요, 우리 일로. 통상 제가 들어간 자리가 이런데 움푹 패인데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슈팅 나오면은 빠져나오고 이런 형식으로 계속했었어요. 이게 뉴욕장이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 시 반에 열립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열 시쯤에 이제 딱 세팅을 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슈팅 나오면은 십 분 만에 싹 빠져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게 주식도 십 분 주식, 어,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보이죠? 예, 십 분 주식. 십 분 전 케이알이 제 홈페이지입니다. 만든 지 좀 오래됐어요. 게임은 안 쳐도 됩니다. 예, 안 쳐도 되고. 이게 좀 허접하지만 하여튼 요런 자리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밑으로 빠진 자리, 빠진 자리, 빠진 자리 이런 식으로 들어가 가지고 매일 딱 십 분 정도에 백만 원 정도 수익 내고, 손절을 할 때는 이제 좀 짧게 하죠. 십만 원, 이십만 원에서 손절하고 그날에는 아예 매매를 안 합니다. 왜냐면은 제가 당하는 자리가 요런 자리에서 좀 당하게 돼요. 그래서 쑥 빠져버리면은 앞에 이제 수익 냈던 거를 다 뺏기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날에는 쿨하게 어, 내가 졌다 라고 인정을 하고 그날에 장 마감을 하고 그냥, 어, 한잔하러 친구들과 한잔하러 갑니다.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지만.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몇, 뭐 지금 뭐 오랜 기간 동안 그분한테 그 조금 기생을 한 거죠. 그분이 참 고마운 분인데 이름도 모르고 전화번호도 몰라요. 근데 갑자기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매매를 하고 이제 수익금을 남기면 알아서 이제 입금을 시켜줬었는데 이전에 연락이 전혀 되질 않고, 네, 그렇습니다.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그분 때문에 좀 제가 굉장히 스캘핑이나 이런 부분에서 예, 제가 컸던 부분입니다. 그때 실제 매매를 하지 않았더라면은 지금 이제 겪고 있겠죠. 내 돈 가지고. 근데 내 돈 가지고 겪으면은 일어설 자리가 없죠. 근데 그 사람이 예, 자본을 대줬기 때문에 저는 일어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하죠. 하여튼 그랬었습니다. 그러다가 뭐 한 수십억도 벌어봤고 한 사십억 정도까지 벌어봤는 것 같아요. 매일 단타 한 사억 정도로 단타 오전에 치고 매일 뭐 백에서 오백 정도 수익 벌고 흥청망청 쓰기도 했고 돈을 참 안 모은 것 같아요. 그때는 이제 영원히 그렇게 벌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, 저축을 전혀 안 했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아이들이 생기고 나니까 이제 지금 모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모으려고 하니까 참 안 <laughs> 보이네요. 예, 지금 뭐 어렵, 제가 뭐 삶이 어렵지는 않은데 부족하진 않은데 이제 좀 한번 모아가지고 애들한테 뭘 주려고 하니까 좀 안 모으네요. 이제 어저께 얼마 전에 제가 테슬라하고 구글하고 뭐 이런 부분을 보면서 카톡에 얘기를 드렸는데 테슬라 지금 되게 많이 올랐죠. 어저께 아마 급등했어요. 십일 퍼센트 정도. 어저께 아마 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해가지고 육백 달러에서 지금 칠백사십오 달러가요? 이 일 맞나? 칠백사십오 달러. 하여튼 많이 올랐죠. 하여튼 어저께 되게 많이 올랐어요. 어저께. 이게 쭉 떨어졌을 때 샀거든요. 이십육 일 정도. 육백 달러 대 육백육십 달러죠. 예. 이거 팔고 사고 하면은 안 되는데, 예, 수수료가 비싸가지고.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운도 좋죠. 뭐 운이 좋아가지고 또 백 달러를 벌었습니다. 주당. 뭐 많이 사지는 않았습니다. 애들 거. 이천만 원씩, 이천만 원씩 해가지고 이천만 원 이하로 해야지 그 증여세가 작아가지고 뭐 신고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었는데, 하여튼 뭐 이번 연도는 좀 재미있을 것 같네요. 자, 스윙슛 보면은 이렇게 쭉 나오죠. 이렇게 뭐 좀 많이 올라간 종목들 이렇게 이름도 나옵니다. 영화테크, 유진테크 이런 거 확인하시고 하면 돼요. 구독 받으시는 분들은 뭐 수익률이 다 보이죠. 이게 종, 그 종목이. 그 다음에 단타 정보는 지금 텔레그램으로 나가는 게 열로 자동으로 다 흘러 들어옵니다. 다른 것도 좀 그렇게 만들려는 시간이 없어 못 만들었는데 다른 것도 다 그렇게 만들 계획입니다. 그 우수회원 단타도 매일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이게 수익률을 갖다가 자동으로 게시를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브이아이피 누르고 단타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이죠. 자동으로 축축 올라옵니다. 자, 텔레그램 보세요. 동양, 동양 나왔나? 맥스로텍 이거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. 죄송합니다. 이게 저번에 앞전에 뭘 수정을 하고 나서 이게 안 올라온 것 같네요. 요거는 뭐 어차피 뭐 간단한 거니까 스윙슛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대표적인 수익률이고, 예, 새로 고침하면은 이제 이런 것도 자동으로 바뀌어요. 언제 언제 올랐는지. 여기 들어오면 이제 날짜가 쫙 보이죠.
삼 일, 삼월 삼일 날 이엑스티가 지금 몇 프로 올랐다. 이런 식으로 올라오죠. 지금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죠. 네. 자, 얘가 오늘 그 종가 베팅 잘 했고요. 어저께도 올라갔던 것들 좀 슈팅도 나오고 하고 있고, 대부분 좀 괜찮은 애들은 막 튀어오르죠. 이렇게 지수가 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속적으로 테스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따라오시면서 예, 종가 베팅 한번 좀 사랑해 주시고 응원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댓글, 그리고 안 좋아요 좀 하시는 분들, 예, 그냥 딴 데 관심을 좀 돌리고 여기 좀 오지 마세요. 좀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